막히고 목도 막히고 으시시 추운 게 기침도 나고 몸살 같은데 약값이 없어서.
그래. 불쌍해서 어떡하나. 여기 있어. 약 사 먹어.
고마워, 오서방.
어, 그래. 빨리 나야 돼.
오서방, 나 머리가 나고 코가 온몸을 찌끈찌끈 떨리고 기침이 으시시 막히는 게 무좀인가 봐. 근데 떡값이 없어서.
맹구야, 떡값이 없어? 너 떡으로 한번 맞아볼래? 약 올리는 거지, 너 나. 약 올리는 거지, 너.
야, 조용해봐. 조용해봐. 내가 맨손 체조 가르쳐줄게. 어? 너 둘이 나와봐.
야, 그 맨손 쳐서 무지하게 겨울에 추워. 네가 장갑 끼고 해.
맨손으로 체조한다 이거야. 맹구도 나와봐.
왜?
자, 팔다리 운동부터 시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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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뚜아 수아 그러면 어떻게 해? 니들도 이렇게 해야지.
아, 우리도 해주는 건가 봐.
니네 둘이 해봐.
알았어.
팔다리 운동 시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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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조용해봐. 조용해봐. 이게 팔 이런 게 어딨어. 그럼 팔 운동 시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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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됐어. 됐어. 아이고, 죽겠다, 야. 아이고 참.
야, 선생님다, 선생님, 떴다, 떴다, 떴다.
조용! 선생님 오실 때 다 됐어 지금.
왜 이렇게 시끄러워요, 우리 반은 항상? 어? 왜 이렇게 시끄러워?
선생님!
어?
맹구가 아프대요.
맹구가 아파?
네.
나 아프다.
야야야, 그럼 저 많이 아프면 빨리 조퇴해라.
예? 조퇴요?
그래.
선생님, 나 조퇴 정말 싫어. 선생님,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이야, 이 자세, 난 이게 높이 사요. 그래, 그 앉아서 공부해.
예, 선생님, 고맙습니다.
어?
<laughs> 선생님, 조퇴는 말고요. 그냥 일찍 집에 가면 안 돼요?
그게 그거야, 이 자식아. 너 참나. 왜 애들이 왜 이 모양이야 도대체?
선생님, 그리고요, 저 김진호 학생 좀 다른 데로 좀 대학 좀 시켜주세요.
뭐지? 옮기는 거? 그거 태양 말고? 그거 좀 해주세요.
아이고, 난 네가 더 무서워.
무서워서 공부 못하겠어요.
가만히 보면, 얼굴 보면. 야, 그럼 착한 학생이 왜 이렇게 말썽이야?
너는 이제
아, 선생님, 쟤네들이 하는 얘기는요 승승장구예요.
어? 어.
선생님 무서워요.
아니, 그게 맞는 얘기야? 승승장구가 왜 나와 여기에? 어, 참 무서워.
선생님 뭐라 해서 그랬는데요. 선생님 계시면요. 오오오 이러다가 선생님 오시니까 선생님 장구 치세요.
알았어, 알았어. 장구 쳐. 뭔 얘기인지를 알지 못했어. 자, 여러분들 저 요즘 자꾸 몸이 아프고 그래서 큰일 났어요. 어? 이 체력 관리들 좀 해야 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저기 체력 관리가 될 수 있겠나, 정몽실?
네, 선생님. <clears throat> 제가 알고 있어요. 튼튼해지기 위해서는요, 인공 조미료가 없는 우리의 천연 자연식품을 먹어야 돼요.
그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 천연 자연식품으로는 어떤 게 있을까?
진돗개 딱따구리 장수하는.
야야야야! 아, 그거 천연 기념물이지. 딱따구리를 왜 먹고 장수하늘소를 왜 먹어? 그런 건 우리가 보호해줘야 돼요. 알았죠?
네.
천연 기념물 갖고 저 그런 거 아니야? 저 안춘자, 뭐 어떻게 하면 건강해질까?
네. 아침에 일어나서요.
어.
물을 한 컵 탁 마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요. 이 냉수 마시는 것도 노폐물이 빠집니다.
그리고요, 선생님, 혈액순환을 위해서요, 술을 한 병 마시는 거예요.
어. 아침부터 뭐 취할 일 있어? 술을 왜 마셔? 학생들하고 공부하면서 술 얘기 좀 제발 하지 말어.
네.
과거를 잊어줘요. 예?
조심할게요.
저 맹구는 뭐 어떻게 하면 체력 관리가 되나?
네, 저는요 만보 걷기 운동이요.
어. 이야. 그렇습니다. 이 걷는 거 이게 참 좋아요. 어, 건강해. 아니 근데 만보를 걸어?
네, 제 동생 만보하고 가볍게 걸어요.
아니 이 동생이 또 어째 만보야?
전 집에서 바보라고 부르거든요.
동생은 만보고?
네.
참나.
그리고 선생님, 저 조깅을 해요.
왜?
네. 밤마다요. 저는 생각이 안 나는데 갑자기 자다가 벌떡 일어나갖고 동네를 막 뛰어다니고 그런대요.
맹구야, 그거는 조깅이 아니고 넌 몽유병이야.
네.
너 별병이 다 있구만 가만히 보면.
근데 선생님, 근데 있잖아요, 나 말고도요 밤에 나를 뒤쫓아갖고 막 뛰어다니는 사람도 있대요.
왜? 아니 이 동네는 왜 그렇게 몽유병이 많어 그래? 아니 누가 그래?
이피!
선생님 이 티보다 더 저기 많이 뛰어다니는 티 있어요.
그래 알아. 5명이 뛰지?
예. 어티 합쳐서.
그만해 그만해.
선생님 저는요 규칙적인 이 건강을 위해서 제가 규칙적으로 제가 목욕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오서방이 목욕하네. 금시초문이네. 아 이게 언제 저기 뭐 규칙적으로 목욕을 해?
뭔 처문요? 하여튼 제가요 그래서 규칙적으로요 설날에 한 번 하고요, 그리고 추석 때 한 번 하고요, 그리고 단오날에는요 꼭 머리를 감아요.
장해 장해.
그러면서요 외치는 소리가 있어요. 제가 머리카락 팔아요.
뭘? 알았어 알았어. 금리팔 팔지 말고 또 앉아.
오서방! 너 좀 앉아 빨리.
난 너한테 꼼짝 못해.
선생님, 육체적인 건강도 물론 중요하겠지만요, 정신적인 건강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푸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스트레스! 모든 병의 근원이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는 열받는 일도 모르는 척, 못 들은 척하고 지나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선생님. 예? 선생님이 어려운 질문을 하셔도 못 들은 척, 이 다음에 시집 가서 시어머니가 잔소리를 해도 못 들은 척, 서방님이 밥상을 갖고 오라 해도 못 들은 척, 다 이렇게 하면 돼요.
야야야, 그만해, 그만해.
그만하라 그래도 못 들은 척.
됐어, 들어가. 이제는 칙칙거리다가 척치기 붙네 또. 뭘 척치기야? 에, 참 그.
선생님!
왜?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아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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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앉아, 앉아, 하지마.
선생님, 저 집에 갈래요.
아, 근데 집에 가든 말든 하지 말어. 왜 아니, 그러니까 앉아서 하지 마.
선생님, 가슴이 떨려요. 선생님, 무서워.
왜?
자! 체력 관리! 날이면 날마다 오는 체력 관리가 아니야. 내 체력 관리 한번 들어봐. 상체가 허약한 아저씨, 보디빌딩을 한번 해봐. 상체가 63빌딩처럼 튼튼해져. 그리고 허리만 굵어지는 아줌마, 에어로빅을 해봐. 에어 공기처럼 몸이 가벼워져. 그리고 저기 다리 후들거리는 아저씨, 이제는 머리까지 후들거리는구만. 빨리 체력 관리해. 애들은 가, 애들은.
아니, 너 나가, 너 나가.
애들은 가, 애들은.
앉아.
애들은 가라, 애들은.
참 쓸데없이. 어딜 가, 어딜 가? 학생이 어딜 가나? 어딜 가?
애들은 가래요.
아, 그러니까 앉아, 앉아, 앉아.
아, 선생님!
아!
아, 제가 한 말씀 드리겠는데요.
아, 얘기해봐요.
아, 체력은 국력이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하는 말인데 우리나라 국력은 좋은데요. 아, 체력이 튼튼한 남자가 없네요. 온몸이 육체미로 다져진 그런 아놀드 슈왈츠제네거 같은 남자 있으면 다리 좀 놔주세요.
아, 엄청해 양 멀리 가지 말고 가까운 데서 찾아봐요.
네? 어디 있어요?
육체미 하면 국내에 나 말고 누가 있겠어요?
네? 아, 그래요? 선생님!
뭐가 걱정돼?
걱정되네요!
네 걱정되지? 뭐해? 뭐해?
기름 발라드리려고 육체는.
육체미 녀석아 저기 올리브 기름 바르지 콩기름을 바르나? 이건 뭐 하는 거야 또?
김재는 거예요.
선생님이 뭐 비리했나? 들어! 나 이거 참. 아이고 참. 저 김준호 학생은 저 운동 많이 하니까 체력 관리 잘하겠지 평소에?
아이 선생님, 제 몸 간수도 하나 못하는 제가 어떻게 튼튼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것도 이렇게 겸손을 떨고 그러나? 어?
하지만 이 남녀노소 누구나 간단하게 쉬엄쉬엄 할 수 있는 철인 3종 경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철인 3종 경기는 말입니다. 태평양을 헤엄쳐서 건너고 마라톤을 풀코스로 뛰고 쉬지도 않고 자전거를 타고 사막을 딱 횡단하는. 근데 이게 요 정도 갖고 운동이 되겠습니까, 선생님?
아, 잘난 척하지 말고 막 신발이나 바꿔 신어. 매일 맨발로 다니지 말고. 그렇게 잘난 척하고 운동했답시고. 야, 뭐?
선생님, 저기 저는요 이 태평양물을 다 마시고 싶은데 건강에.
아, 그냥 혼자 먹어. 누가 뺏어 먹지 않아. 앉아. 아이고 참. 야, 너 그렇게 뭐 할 말 없어?
저요?
그럼 너 말고 누가 있어 여기?
아, 선생님 참 이상하시네요.
난 네가 이상해 임마. 뭐가 이상해?
아니, 왜 학생들한테 몸을 튼튼하다고 그래요?
아, 그럼 선생님이 그런 거 얘기하면 뭐래?
선생님 자꾸 그러시면요, 저는 괜시리 서글퍼져요.
참.
선생님 혹시 가만 보니까요, 우리들 몸이 튼튼해지면은 나중에 선생님 이사 가실 때 우리 일 시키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래놓고 딸랑 짜장면 한 그릇만 시켜주려고 그러죠? 선생님 참 은큼해요.
뭐가 그만 임마. 들어 앉아. 이거 참 쓸데없는 일에 반항들을 하고 말이야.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야, 맹구야, 반항이 뭐냐?
왜? 왜? 아유, 이런 무식한 놈. 반항! 항구를 포를 뜬 게 포항 아니니? 그 항구를 반을 팍 쪼개버린 게 반항 아니니, 무식한.
야야야야. 아, 참나. 막 항구가 무슨 고기야 포를 뜨게? 어? 아이고 참 어물쩡망신 꼴뚜게 시킨다고 이것들은. 아유.
야, 어서 봐.
응?
너 꼴뚜기가 뭐니?
아유, 무식한 놈. 메뚜기가 꼴값 떤다 그러는 게 꼴뚜기 아니야.
아이고 또 외수로 꼴값 떨고 있네. 뭐 임마 꼴값이 꼴, 뭐 메뚜기가 꼴값을 떨어?
요거 부러졌어, 물어내요.
아, 신경 쓰지 말어. 참 별걸 다 신경 쓰. 여러분들, 에? 도대체 기초적인 그런 상식이 없어요. 체력 관리를 어떻게 하는가 그런 거 하나 대해 아는 사람이 없어. 그래서 오늘 이 백묵 선생이 체육에 대해서 오늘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가워요. 오늘의 수업은 체육. 체육이란 무엇인가? 체육이란 몸을 튼튼히 하기 위한 하나의 교육으로서 해마다 체육의 날은 10월 15일. 그리고 영어로는 Physical Education. 자, 다들 아시겠죠?
예.
네.
네.
자, 그럼 지금부터요. 자기의 각 종목을 정해서 열심히 연습해보세요.
예.
선생님, 선생님도 같이 와서 하세요.
니네끼리 해. 나이 좀 더 쓰고. 뭐해 지금? 아니 다 들어앉아. 야야야! 저! 아 세상에 뭐 하는 거야 임마? 들어가! 들어가! 아니 이게 뭐 또 수업 시간에. 야야!
어둠돼요.
바로 버둥대게 내버려둬. 이게 지금 18번이야 뭐야? 앉아 앉아. 야, 체육. 이거 강의하려는데 왜 이렇게 지금 실내 체육 아니에요? 자, 체육하면 떠오르는 게 운동. 운동하면 올림픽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참 뭐 올림픽에서 성과도 좋지만 이 근대 올림픽 이것의 창시자는 누군지 이거는 뭐 다 알겠지?
춘자 아줌마 자지 말고 얘기해봐. 이거 뭐야 이거? 근대 올림픽의 창시자.
저거요?
아, 그럼 저거지?
제가 몰라서 그런 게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알면 얘기를 해.
제가요?
아, 그 저거라니까.
제가 유모차 탄 다음날 알았어요.
아, 앉아, 앉아, 앉아. 아, 그 저거라고.
저거요?
뭐 저거, 아이고. 야, 넌 하지 마라 오늘.
아, 저는 나.
왜? 할래 꼭? 안 돼요. 해봐 그럼.
저거요?
그래, 저거.
제가 저걸 몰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앉아 시키지도 않아요.
선생님 저거요?
아, 저거라니까.
선생님 제가요 유머 1번지 없애버렸어요.
어. 네가 뭐 없애 유명번지를. 네가 뭔데 없애? 말 같지도 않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오서방은 이거 알겠지?
저거요?
저거야.
쿠파레테.
아니 이렇게 의외의 사태예요. 아, 이런 식으로 참 깜짝깜짝 선생님을 놀라게 하나 그럼? 그러면 그 저 세계 그 대학생들이 모여서 하는 그런 대회가 있습니다.
그거요?
어.
유니버시아드 돼?
난 정말 아이, 그만 나. 선생님이 무슨 애인이야 이렇게 껴안어. 자, 그러면은 우리나라 그 대표 선수들이 각 도 대표 선수들이 1년에 한 번씩 모여서 하는 체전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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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나라에서.
예.
이게 무슨 뭐야?
돌잔치.
돌잔치가 왜 나와 거기?
저는요 매년 돌잔치예요. 애가 18명이기 때문에 18년 동안 계속했어요 나는.
아이고 참 훌륭한 일을 하고 있다 그래. 앉아!
부럽죠?
뭘 부러워 이 녀석아! 전국체전 아니에요 전국체전. 어? 참 이런 상식을 여러분들이 모르니까 참 답답합니다 선생님은. 어? 뭐 질문해 질문 있으면 해봐요.
사장님!
어.
저도 한 말씀 하겠습니다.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뭐래? 수업에 관한 얘기만 해. 어?
아, 또 선생님 제가 언제 수업에 관한 얘기 한 적 있습니까? 그냥 제 개인에 대한 얘기를 몇 가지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봉숭아학당 근 6개월 동안 빅히트를 치고 있습니다. 유행어도 많이 나왔어요. 선생님 저 대사 좀 주십시오. 나의 일기. 우리 엄마한테 전화 걸었습니다. 이렇게 인기가 있으면은 CF가 들어와야 될 것이니 나는 어제 CF가 안 들어옵니다. 나도 이덕화 씨가 했던 거 할 수 있거든요. 엘리베이터 벼랑박 때리는 거 뻥! 나는 한 번 아니라 1000번, 10,000번도 때릴 자신 있거든요. 그리고 김혜수 씨하고 나하고 짝만 딱 해주면 그거 있잖아요. 저기 요금 주시고 가셔야죠. 그럼 왔다 오늘은 따블이요. 그렇게 하시죠. 그리고요 솔직히 그 유인촌 씨가 하는 거 있죠. 아하, 요거 아닙니다. 바꿔야 됩니다. 오메자끝.
번호 보면 않겠어?
저도 CF 좀 하게 해주십시오. 오메자끝.
알았어, 알았어.
저도 CF 좀 먹게 해주세요.
CF가 뭔데 먹어? 자자자, 수업들 계속하겠어요.
네.
다 끝났잖아 이제.
그래 선생님.
추운 날일수록 운동을 해야 돼요. 오늘 체육이니까 저 체육복 갈아입고 운동장으로.
아니, 안 돼요.
운동장 10바퀴나 돌아야 돼요. 다 같이 따라와.